안녕하세요. 까니까니 까니짱입니다. 안녕. 오늘은 제가 크루즈 안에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제가 일이 있어서 울릉도 여행을 하다가 지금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오프닝 촬영을 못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늦게나마 인사합니다. 그럼 울릉도 먹방 보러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뭐라고 하면 어머. <laughs> 자, 이게 울릉도에서 굉장히 유명한 오징어 먹물 김밥입니다. 저는 이 명이나물이 들어간 걸 주문했어요. 와, 오징어 먹물 맛이 어떤 건지 알아?
먹물만 먹어본 적은 없어서.
응. 근데 이거 뭐라 해야 되지? 되게 감칠맛이 있는데? 식혜. 여기서 만든 식혜인 것 같아요. 와, 살얼음 식혜다. 아, 울릉도 와서 이 호박 식혜 진짜 많이 먹어요. 음, 어, 진짜 맛있네. 이곳이 김밥이 이백 줄 한정 판매라서 아침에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식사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음, 음, 맛있다. 음, 이거는 여기 신메뉴래요. 비트 식혜. 음, 오, 향은 완전 그 식혜향인데? 음, 오, 이거 되게 맛있어요. 우와, 완전 식혜의 신세계 맛. 확실히 안에 이 명이나물하고 오징어 먹물이 들어가서 그런지 맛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자, 오징어 물회랑 특물회. 여러분, 여기 신비섬 횟집이라는 곳인데 물회 진짜 맛있어요. 제가 어제 저녁에 먹어봤는데 아, 어제는 오징어가 품절돼가지고 못 먹었는데 하, 오징어 물회를 또 먹어보네요.
어제 오징어 배가 떴더라고.
그러니까 아, 맛있겠다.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네.
드시는 방법은 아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이, 이게 특물회고요. 이게 오징어 물회예요. 근데 여기 오징어가 아, 엄청 신선해 보인다. 그치?
응.
그리고 여기 이제 특물회는 여기 울릉도에서 잡은 이 뿔소라, 그리고 전복, 그리고 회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게 어제 잡은 신선한 오징어래요. 맛있겠다. 고추장 듬뿍 넣어야 돼. 이거를 숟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얘로 이렇게 눌러가면서 비벼야 된대요. 이거는 한 이 분 정도를 비벼줘야 돼요. 우와. 이거는 처음에 이렇게 비빔 상태로 좀 먹어야 돼요. 밥 위에 이렇게 올려가지고 음, 처음에 이게 이런 물회는 처음이라서 당황했는데 이렇게 비빔으로 먹으니까 색다른 물회 느낌이에요. 음. 와. 제가 이 맛에 진짜 반했습니다. 이 고추장도 일반 그런 초고추장? 그런 고추장 맛이 아니에요. 직접 준비해 주신 것 같아요. 음. 음. 네, 밥을 그냥 좀 넣고 밥이랑 물회랑.
와. 그 다음에 여러분, 이 육수를 소면.
나중에 국물 만들면
음. 아, 맛있어. 아, 여기에 또 밥까지 말아 먹으면 이거 물회 풀코스 아닙니까? 싹싹 말아가지고.
몇 분이세요?
네 명.
네 분 저 친구랑.
저는 꽁치물회. 꽁치물회.
음.
제가 아리게반 입질의 추억에 이 와가지고 뭐 맛있으시네요. 그러니까. 그게 그래서 이제 한데 바로 잡았을 꽁치 올라올 때 잡아가지고 급냉 시켜가지고 이제 쓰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생선 먹는 사람들
오픈런 했는데 사람들이 거의 가득 찼어요.
코스모스 맞죠? 제가 아이스 아일랜드인가?
와,
거기 가니까 그 당시만 해도 이제 단독 펜션이 사십만 원, 일반 리조트가 한 이십만 대였어요. 지금은 천만 원.
진짜 맛있어요, 물회. 뭔가 일반적으로 먹던 물회랑은 전혀 달라요. 이거는 남편 겁니다. 특물회. 와, 우와, 전복.
이게 참 맛있지?
응.
만드신 것 같아.
응.
예, 예.
음, 맛있어.
이제 하러 가요. 아직도 정리 안 됐어 거기? 이제 정리하고 이제 들어가고.
맛있다. 아니,
너무 <laughs> 맛있어.
아직도 배고프다는 표정인데.
아, 당연하지.
커피 한잔 하면서 돌아가겠습니다. 와, 여기 view 보세요. 진짜 좋은데요? 아, 이번에 울릉도 여행 와가지고 제가 이것저것 또 여행도 많이 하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 먹방 영상에서는 두 군데밖에 못 보여드렸잖아요. 브이로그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울릉도 정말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상인분들도 많이 친절하셨고 음식들도 맛있었고요. 경치도 끝내주고요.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